이천십칠 더블유엠유 캄보디아 대회가 지난 십이월 이십일 캄보디아 프놈펜 소재 코픽 시어터홀에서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ទទួលនៅ ពានរង្វាន់មួយចំនួន ដែរ។ ចា និយាយបើពី ការចូលរួមវិញ ចា ព្រោះអី គេស្ដាប់ឮថា កញ្ញាសាកល វិទ្យាល័យ ចាប់អារម្មណ៍ ខ្លះគាត់ ចាប់អារម្មណ៍គាត់ មក ពេលណាតើគាត់ អីខ្លះគាត់ចង់ ដឹង ព័ត៌មាន ណាអញ្ចឹង តាម បទមហាជនក៏ ឆ្ងល់ បាទ ចា អញ្ចឹងមុនពេលដែលគាត់ ទៅខាងប្រទេស សាកល វិទ្យាល័យនៅទី ចា អឺ ទៅទៅយើងជ្រើសរើស យក ទាំងសាកល វិទ្យាល័យកម្ពុជា ចា អឺមាន មានអ្នកនាង ទៅមានយើងមានបវរ កញ្ញា កម្ពុជា ចំនួន
훈센 총리의 큰아들 훈마넷 더블유엠유 캄보디아 조직위원회 총장과 통콘 관광부 장관을 비롯해 정부 주요 인사들이 다수 참석해서 성황을 이뤘습니다. 대회는 캄보디아의 우수한 문화를 전 세계 대학생 평화 사절단들에게 알리는 문화축제와 사랑과 나눔을 실천하는 프로그램으로 진행됐습니다. 여든세 개국 대학생 봉사 사절단들은 유네스코 세계유산인 캄보디아 앙코르와트 방문과 각국의 문화를 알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កម្មវិធីពីប្រទេសកូរ៉េដើម្បី
훈마넷 더블유엠유 캄보디아 조직위원회 총장은 캄보디아 문화 발전을 위해 문화예술부, 문화관광부, 환경부 등이 총력을 기울여 자국의 대학생과 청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대회였다며 유리나 대회 조직위원장의 노고를 치하했습니다. 유리나 캄보디아 대회 조직위원장은 세계 여러 나라로부터 지원과 도움을 받고 있는 캄보디아가 오랜 기간 전쟁과 내전으로 인한 마음의 상처를 치료하고 고아와 빈곤 퇴치, 사랑과 평화를 알리는 한편 캄보디아의 우수한 문화를 전 세계 대학생 평화 사절단들에게 알리는 계기가 돼서 기쁘다고 말했습니다. 유리나 조직위원장은 한국 출생으로 이천육 년 시엠립 경주문화엑스포 행사 기획에 참여를 계기로 캄보디아와 인연을 맺게 됐고 현지에서 캄보디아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월드미스 유니버시티 대회는 천구백팔십육 년 유엔이 제정한 세계 평화의 해 선포를 기념하기 위해 유엔 산하 엔지오 기구인 세계대학 총장회의에서 후원하고 설립한 세계대학 문화축제입니다.